당신은 지금 진정으로 살아있다고 느끼십니까? 아니면 그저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입니까? 19세기 스코틀랜드의 한 철학자가 던진 이 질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마음을 울립니다. 토마스 칼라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했는지이다. 단순해 보이는 이 한 문장 안에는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칼라일의 철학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의 사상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795년 스코틀랜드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칼라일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관찰력을 보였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이 물질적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며 깊은 의문을 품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가진 것으로 자신을 평가할까? 진정한 가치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질문들이 그의 마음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젊은 시절 칼라일은 교사로 일하며 수많은 학생들과 만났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가장 뛰어난 학생들은 반드시 부유한 집안의 아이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아이들이 더 큰 성장을 보였습니다. 이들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행동하는 의지였습니다. 칼라일은 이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태어난 환경이나 물려받은 재산에 있지 않다는 것을. 그것은 바로 자신이 선택한 행동과 그 행동을 지속하는 의지에 있다는 것을. 그는 이런 생각을 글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글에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삶의 현장에서 얻은 생생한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웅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칼라일의 이 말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만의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칼라일이 말하는 행동이란 무엇일까요? 그는 이것을 단순한 활동이나 움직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행동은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신념을 현실로 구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교육의 힘을 믿고 끝없이 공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바꾸고자 하는 의지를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물질적 보상을 바라지 않지만 자신의 행동을 통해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칼라일은 이런 사람들을 진정한 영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져서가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펴보면 우리는 종종 소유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었는지, 어떤 차를 타는지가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칼라일의 눈으로 보면 이런 것들은 모두 외부적인 것들일 뿐입니다. 진정한 가치는 그 사람이 어떤 선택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SNS에서 화려한 일상을 자랑하는 사람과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나가는 사람 중에서 칼라일은 후자를 더 높이 평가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진정한 가치가 보이는 것에 있지 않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칼라일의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성실함입니다. 그는 이를 단순한 근면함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충실하게 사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성실함이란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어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때로는 어려운 선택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모든 사람이 돈을 더 많이 벌라고 조언할 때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았다면 그것을 위해 행동하는 것입니다. 칼라일은 이런 삶의 방식을 통해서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외부의 평가나 인정보다는 자신의 양심과 신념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의 철학은 일에 대한 새로운 관점도 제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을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칼라일에게 일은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에 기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진정한 일은 신성하다. 이 말은 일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일에 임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청소를 하는 사람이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것은 그 어떤 화려한 직업 못지않게 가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칼라일의 이런 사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하고 물질적 성공이 강조되는 현대 사회에서 그의 철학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질문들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 달려가지만 정작 자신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칼라일의 철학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나침반 역할을 해줍니다. 그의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성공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믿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오는 것입니다. 칼라일은 또한 시간의 소중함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단순히 지나가는 것으로 보지 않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가 곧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날 때 우리는 새로운 하루를 만들어갈 기회를 갖습니다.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칼라일의 철학에 따르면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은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창한 일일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친절, 꾸준한 노력, 진실한 대화 모두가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갑니다. 현대인들이 자주 느끼는 허무함이나 공허함도 칼라일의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들은 종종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과 실제로 하고 있는 것 사이의 괴리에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마음속으로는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내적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칼라일은 이런 상황에서 완전한 해결책을 제시하지는 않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라고 조언합니다. 당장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더라도 자신의 가치와 조금이라도 더 일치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의 철학에서 특히 감동적인 부분은 실패에 대한 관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하지만 칼라일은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실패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는 기회다. 이 관점은 우리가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 좌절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줍니다. 실제로 칼라일 자신도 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의 초기 작품들은 대중의 관심을 끌지 못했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신념을 글로 표현해 나갔습니다. 그의 이런 끈기와 신념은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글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칼라일의 철학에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진정성입니다. 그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보다는 내면의 진실함을 중시했습니다. 진정성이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때로는 자신의 약점이나 한계를 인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칼라일은 이런 진정성이야말로 진정한 힘의 원천이라고 믿었습니다. 자신을 솔직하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변화와 성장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칼라일의 관점에서 보면 완벽함보다는 진실함이 더 중요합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완벽한 척하며 살아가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고 존경받을 만합니다. 칼라일의 철학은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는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가치와 행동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적인 조건을 기준으로 관계를 맺습니다. 상대방의 사회적 지위, 경제적 능력, 외모 등을 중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칼라일은 이런 관계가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고 봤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내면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성장을 지지하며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해나가는 것에서 형성됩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냅니다. 칼라일의 이런 사상은 현대의 소셜미디어 시대에 특히 의미가 있습니다. 수많은 좋아요와 팔로워가 있어도 진정한 연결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의 철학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그 연결은 어떤 기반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칼라일이 강조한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현재에 집중하기입니다. 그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현재뿐이다. 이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은 종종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거나 미래의 불확실성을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칼라일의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변화는 오직 현재의 행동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의 선택을 통해 미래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칼라일의 철학에서 용기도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가 말하는 용기는 무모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내적 힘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다른 사람들이 모두 반대할 때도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을 계속할 수 있는 힘입니다.
또한 실패할 가능성이 있어도 시도해 볼 수 있는 마음의 준비입니다. 이런 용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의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칼라일은 자신의 삶을 통해 이런 용기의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당시 사회의 통념에 도전하는 글들을 썼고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후대의 많은 사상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칼라일의 용기를 보고 자신들도 세상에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칼라일의 철학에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희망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는 희망을 단순한 기대나 소망이 아니라 행동하는 힘으로 이해했습니다. 진정한 희망은 수동적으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가려는 의지입니다. 이런 희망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해주는 힘을 제공합니다. 칼라일은 말했습니다. 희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 각자가 자신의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 어떤 상황에 있든 우리는 항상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칼라일이 말하는 희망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칼라일의 철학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삶의 의미는 우리가 무엇을 소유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 이 메시지는 물질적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현대사회에서 우리에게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내면에서 오는 것이며 그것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칼라일의 철학은 완벽한 답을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 자체가 바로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사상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평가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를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칼라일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제와 같은 하루를 보낼 것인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어갈 것인지 말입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칼라일이 말하는 진정한 삶을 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에게 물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질문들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칼라일의 철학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 우리는 항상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선택과 행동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소유가 아닌 행동으로, 가짐이 아닌 삶으로 평가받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